시청자 여러분, 지금 밤 아홉 시쯤 됐는데요. 지금 우리 지역에 지금 상당한 많은 비와 지금 바람이 휘몰아치고 있네요. 아유, 바람 소리 보십시오. 야, 이거 저녁에 별일이 없어야 되는데요. 어, 지금 어, 노루모유선이 밖에 나와 있는 우산을 지금 어, 가누기가 조금 힘드네요. 아, 예. 지금 저희 집 정원인데요. 정원인데 비는 진짜 많이 옵니다. 비는 아주 엄청나게 오네요. 아, 바람도 불고요. 저녁에 비가 이거 이런 식으로 계속 오면 잠을 잘 수가 없겠는데요. 한번 밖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밖에는 이상이 없을까요? 어, 아, 바람이 더 많이 붑니다. 아이고, 대단한데요. 음, 아, 저 나무 흔들리는 거 보십시오. 아, 지금 어, 밤 아홉 시경입니다. 밤 아홉 시경인데 지금 바닥에 물이 이렇게 벌써 많이 고여 있습니다. 어, 바닥에 물도 이렇게 많이 고여 있고요. 지금 보니까 바람 피해보다는 비 피해가 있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하네요. 어, 이 칸나들도 지금 한참 피고 있는데 얘들도 지금 이렇게 어, 또 쓰러지지 않을까 걱정스럽네요. 음, 저희 우리 보스도 지금 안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고 있고요. 지금 준비는 단단히 해놨는데 어떻게 될지. 아, 이 바람 소리가 아주 저 위로는 대단한데요.
아, 바람이 대단히 많이 붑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들어가야 되겠네요. 들어가서 나중에 한번 축사에 또 열두 시쯤 돼서 한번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